파이팅해요.
써야지. 됐다.
보세요. 오른쪽. 삼십팔 초.
또 다 묻혔어요. 오케이.
좋았다.
오른쪽.
오른쪽.
Meteor 길어요? 오른쪽.
극딜 올릴게요.
일.
오케이.
네.
레터도 올렸어요.
저는 녹사 한번 보고 깔겠습니다.
오른쪽.
Fountain 아낄게요.
네.
하나 더 가요. 불토 카퓨!
오.
아씨. 아, 마법펜 그냥 딜량으로 막 썼던.
저 불스요. 더블. 저 잡아요.
왼쪽에 큰 거 있어요.
저 뒤에 권능이요. 메테오 보고 바로 올게요.
아픈 거?
더블. 무적기.
바로 메테오요. 제가 잡아요.
제가 잡을 건데요.
제가 잡을 건데요?
<laughs> 극딜.
더블.
레터도 올렸어요.
주님 해도 되나요?
아, 저 방금 썼어요.
아, 못 받았네.
소리 전에 드릴게요.
네.
제가 잡아요.
턴 조심. 십 초 뒤에 권능. 엄청 빠르네.
네, 드릴-
권능 와요?
제가 잡아요. 오, 맞을 뻔했다, 싸대기.
아, 렉 없으니까 진짜 보스 너무 잘.
어, 저거 왜 하나 천천히 떨어져?
길어요, 하나 더.
램방님이 잡으시겠지? 내가, 내가 잡아야 되나?
오우, 씨.
제가 잡죠.
역시 불토카프가 짱이구만.
와, 이게 까인다고?
왼쪽 큰 발판.
보호되면 도어 한 방만요.
십오 초 전.
네.
저 불스요.
십오 초 전이면 빠질려야지.
저 썼어요.
저거 오면서 같이 권능도 와요.
저 불스 중.
이렇게.
와, 오른쪽 비어있다. 너무 좋아.
아,
저도 육교님 좋아요.
아,
버블 날리고 들어갈게요.
아, 뭐야, 키웨 씹혔어. 왜 안 때려? 팬텀이 잡겠지?
그럼요.
나도 나가야지.
이십 초 전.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십 초.
아, 왜 안 때려?
왼쪽 클발판 생김.
권능 와요.
살짝 당기자, 왼쪽으로. 위로.
바로 극딜.
끌격 쓰는 거 아니야?
어, 왜 안 때려?
아유.
어, 떨어졌다.
뭐야, 프레이 어디 갔어?
어?
아니,
죄송해요.
꺼버렸어요?
<laughs>
너무 좋았다. 런타임 길어졌다.
괜찮네.
그, 비숍의 근본을 꺼버린다고?
우와.
헐. 아, 이거.
우리 프레이 어디 갔지?
네, 프레이 끝났어요.
프레이 쓰려고 삼 분을 기다렸는데 프레이가 사라졌네.
한번.
프레이 짧, 프레이가 짧네.
스프레이라도 뿌려요.
아, 권능 와요, 권능 와요.
어.
갑시다. 왼쪽 큰 발판. 팬텀이 잡겠지.
오, 많이 흘렸다.
위로.
어, 불나방, 불나방.
라방은 뭐야?
불토! 카피!
아, 밑에서 뛰어다녔잖아.
아, 아 이거 뭐야, 이
어, 엄마야. 오.
어,
개오바야.
살짝 움직여줘서 살아야지.
아이씨, 그게 날라간다.
어, 거기 있네.
저 불수요.
아, 이거?
아수라.
도전. 힛.
으아. 휴. 잡아용. 불토 카피.
아,
어, 어 뭐야?
불토 카피. 아, 잠깐만. 아, 더블. 아, 오버. 아야.
더블 날리고 갈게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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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대박 아파.
오케이, 시드링 스왑 완료.
오.
어디 보자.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저 굴러오고 나서 권능 대비하세요.
제가 잡아요. 없, 어, 오른쪽 있다. 생겼다.
또 남았어요. 갑니다.
어, 송구수, 씨.
위로. meteor 보고 하자.
오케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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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 누구 놀라웠어.
아, 너, 너, 너 있나 궁금해서 와봤어.
<laughs>
저 해도 한 방만요?
네.
어, 길어요? <gasps> 아, 레이저.
딜 합친다.
링 수업 좀요.
해도 썼어요.
제발 밀격, 제발 밀격 좀. 아우. 아, 숨 막혀. 오케이.
오케이.
어프, 어프, 어프.
좋았다.
퐁퐁. <clears throat>
아! 아, 아파.
와, 씨. 오자마자 환영이.
오자마자 물론 고마한테 이 단 점프로 흰색 따, 따발총 맞았어.
이거 드레인 카드 개사기네요.
피해, 피야?
따발, 따발총 맞으면서 그냥 딜했는데 피가 안 달아요.
램빵님 팬텀 많이 했잖아요.
아, 근데 저, 저 카드 저거 뽑- 뽑는 거 그냥 다 자동으로 해놔가지고 그냥 랜덤으로 뽑히는 건데,
네. 아,
어, 씨, 드레인 카드 때 딜하니까 피가 안 까이네.
혼자 꿀빠시네?
그러니까요. 나로는 뭐 똥펴기도 아니고.
아, 아야, 아야.
<gasps> 아우, 뭐야.
아, 렉 없으니까 너무 좋고.
<laughs> 새 컴퓨터 만족하시네.
어, 사셨어요, 컴퓨터?
봤죠? 그, 어, 겁마, 겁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오,
진작 샀어야죠.
대박.
근데 오히려 렉 없는 거에 조금 아직 익숙해져야 되긴 하는 게, 렉 없으니까 이상하네.
그거를 그걸 익숙해져야 한다고?
어. 아, 렉이, 있- 항상 렉 있는 상태에서 했으니까. 그 인피 썼는데 렉 없는 게 너무 좋.
오케이, 다음 턴 극딜.
레투다 이 단계 불토 카퓨 가자.
뭐야? 엄마? 아.
제님이 약간 기복이 있으시구만.
어,
지금 우리 가시아님 까는 거예요?
아,
어, 잘했는데?
맞는데요?
너는 너는 진짜 이거 못 돼가지고 하여튼.
너나 잘해.
죄송합니다.
오, 쉣.
오,
그러니까 자, 그, 오래 걸릴 때는 데카도 관리 잘하는데.
오히려 오래 걸릴 더 잘해.
맞아요?
음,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앞으로 긴 파티에 넣죠, 가시아님은.
어, 근데 오로라는 어쩔 수 없이 길게 해야 돼서
<laughs> 음, 엄마야. 어, 아야. 아우 아파.
딱 요번 달도 리트 안 나게 딱 해서 홍보할 때 육, 칠월 리트 제로 딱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많이 신청할라나? 그런 거 쥐뿔도 관심 없으려나?
관심 없을걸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아니 근데 다, 딴 팀에는 리트 많이 난다니까.
없습니다.
리트 안, 리트 안 나면 장점 아닌가?
근데 리트 없대는데 하필 우리 팟에서 리트가 났다? 어우 씨.
아, 맞다. 아, 이거 훈님 이거 영상 올려도 되나? 훈님 저한테 카톡 하나만 해주세요. 빨리. 보느라 집중하고 계시는군.
와.
와우, 깜짝이야.
아씨, 하나 피하니까 또 하나 또 오네.
놀랬다 방금. 램빵이 놀고 있어요 혹시? 왜 안 끝나지?
언제나 빡딜, 저 먹자도 빡딜하는 거 모르십니까?
네. <clears throat>
저는 저는 플레이 스타일이 전투민족이기 때문에.
아, 아, 야, 야. 나 설마 도 날라왔어? 아, 도 날라, 아, 있네, 있네. 왜 안 날라왔지? 이제 날아가려고 하나? 야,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아, 살았다. 도어 날릴 뻔했네. 헐. 엠버링크 재사용 떠가지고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다음 턴에 그럼 안 맞네, 시간이. 흠. 살짝 밀어서.
그 크로아 팀이 얼마 받는지 혹시 아세요?
안돼! 영상 녹화 중이라고요.
음흠.
아, 아야야야야야. 으아, 맞을 뻔했다. 와, 진짜 슬로우 걸고선 때리네.
신나는 노래 사운드가
<laughs> 갑자기 뭔 사운드야 이거.
<laughs> 재밌는데요, 근데 소리?
격파, 격파를 알리는 소린가? <laughs>
그 오디션, 오디션 프로그램.
램반이 오디션 나가게요?
무슨 오디션이요? 검마 잘 잡기 오디션?
탈락.
바로 일 등이지.
일 등이요? <laughs>
제 직업이 아델인데.
오케이.
아들 너프해야 되나?
다음 턴 끝난다.
아델 요번에 너프했어요.
일단 저는
오류 수정하에 너프. 그게 한 오 퍼센트 까인 것 같은데.
더 까야 돼 더.
아이고, 아이고 이 단계! 이야! 불스! 도어 있다!
어디?
풀로 땡기자! 죽어버려! 끝.
오케이.
네, 맛있어요.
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